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픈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대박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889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표를 보면서 어떤 구간이 강하게 나타나는지, 어떤 구간을 살펴봐야 되는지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대각 3연번 2번, 3번, 4번에서는 3번이 출연을 하였고요. 그리고 4번 출연 이후 5번, 6번, 7번 관심있게 살펴보자고 했었는데 7번이 당번으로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았던 10번 출연 이후, 그리고 14번 출연 이후 구간인 11, 12, 13번 구간에서 12번이 출연을 보였고요. 아쉽게도 22, 23, 24 대각 3연번 양사이드 숫자인 25, 26번과 20번, 21번은 또다시 출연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0번, 21번과 25, 26번 구간은 계속 관심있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해는 대각 3연번 신규가 없었기 때문에 대각 2연번 관찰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 지난해는 32, 33, 34, 35번 구간 4회 연속 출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출연 임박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32번 뽀블과 34번 당번이 출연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지난해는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출연율이 나름 괜찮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 구간에서 숫자만 잘 선택을 하셨더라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매회 이렇게 출연율이 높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점 아쉽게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처럼 매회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좋은 구간 잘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러한 회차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889회는 어떤 구간을 살펴봐야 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89회에도 대각 3연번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대각 2연번을 활용하는 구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해 33, 34 대각 2연번 구간 출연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서 가장 오래된 대각 2연번 구간은 23, 24번이 되겠습니다.
즉 22, 23, 24, 25번 구역 지금 현재 2회 연속 출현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27번, 28번 구간, 즉 26, 27, 28, 29번 이 구간 역시도 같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해 새로 생성된 대각 2연번 7번, 8번 구간, 즉 6, 7, 8, 9번 구간 더불어 함께 살펴보시고요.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구간에서 출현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23, 24, 27, 28번 대각 구간에서는 지금 현재 20번대이기 때문에 지난해 20번대가 전멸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번 회차 출현할 가능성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각 구간 1수씩 한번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22, 23, 24 대각 3연번의 양사이드 숫자인 20번, 21번과 25, 26번 구간, 이 중에 지금 현재 25, 26번 구간은 두 개 구간, 23, 24번 구간과 27, 28번 구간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섣불리 제가 지금 현재 판단하기를 25, 26번 중에는 출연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해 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다른 자료와 비교해서 25, 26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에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될 것은 지금 현재 대각 3연번이 2회 연속 발생을 하지 않았고요. 지금 대각 3연번에 대한 결과를 보면 최근 경향을 볼 때 이렇게 29, 30, 31번이 이어졌고요. 그리고 요때 한 회를 쉽니다. 그리고는 21, 22, 23번이 대각을 또 이어졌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10, 11, 12, 15, 16, 17 대각 3연번 또 이어집니다. 그리고 채 끝나기도 전에 18, 19, 20번 이렇게 또 대각 3연번이 이어지고요. 또 그리고 바로 또 43, 44, 45번 구간 또 바로 또 대각 3연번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구간이 끝나기도 전에 또 22, 23, 24번 구간, 그리고 2번, 3번, 4번 구간 또 이어지고요.
그리고는 지금 현재 대각 3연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지금 아래처럼 계속 이어져 간다면, 대각 3연번이 계속 이어져 간다면 이 중에서는 출연할 것은 6번 밖에 없습니다. 6번이 출연한다면 2번, 3번, 4번 대각 출연하고 또 바로 6번, 7번, 8번이 대각 3연번으로 출연하는 경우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각 3연번이 계속 이어진다면 6번이 출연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니면 이때 29, 30, 31번 대각 3연번 발생하고 한 해 쉬었다가 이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한 해 쉬었다가 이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일 이게 대각 3연번이 2번, 3번, 4번이 출연을 하고 한 해 쉬고 이어진다면 6번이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만일 한 해 쉬지 않고 연달아 계속, 지금 현재 이 경우 빼고는 계속 연달아 여러분들도 함께 살펴보셨지만 연달아 계속 이어진다면 6번 밖에는 없다. 그 6번이 대각 3연번의 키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더더욱이 7번, 8번, 앞서 말씀드렸던 7번, 8번 대각 연번에서 제가 출연 가능성을 말씀드렸던 것도 이 부분을 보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특히나 6번 관심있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889회에는 3번 출연 이후 4번, 5번, 6번 구간 살펴보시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3번 출연 이후 4번, 5번, 6번 구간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또다시 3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4번, 5번, 6번 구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표를 통해서 한번 자세히 또 알아보겠습니다. 3번 출연 이후 4번, 5번, 6번 구간 4회 이내에 출연할 확률은 84%가 되고요. 나름대로 지금 현재 885회 때 3번 출연하고 3회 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이번 회차 때 출연을 할지 안 할지 그 여부를 한번 살펴보시면 지금 현재 하얀색 회차가 4회 내에 만족을 못했다는 회차이고요. 나머지 연두색 바탕이 모두 4회 이내에 4번, 5번, 6번을 출연시켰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눈으로 보셔도 지금 나름대로 4회 이내 출연할 확률은 높다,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이번 회차에도 출연할 확률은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한 가지 5회 이내 결과를 살펴보면 갑자기 출연 확률은 확 올라갑니다.
4회 내 출현 확률과 비교해서 확 올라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회차 때 접근하기보다도 미리 이번 회차부터 4번, 5번, 6번 구간 한번 잘 살펴보시라고 889회 때 미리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이번 회차 때 4번, 5번, 6번 구간 잘 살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한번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이번 회차 때 추천드렸던 구간 살펴보고요. 지금 현재 방금 설명드렸던 3번 출현 이후 4번, 5번, 6번 구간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7번, 8번 대각 2연번 구간인 6번, 7번, 8번, 9번 구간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대각 3연번 발생 소지가 있는 6번 다크호스 같은 숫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강할 수도 있고요. 강하면 고정수감도 충분히 되고요. 하여튼 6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22, 23, 24 양 사이드 구간 20번, 21번, 25, 26번 구간 지금 현재 3회 연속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심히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3, 24 대각 2연번 구간인 22, 23, 24, 25번 구간, 그리고 27, 28번 대각 2연번 구간인 26, 27, 28, 29번 구간 더불어 함께 지난해 20번대가 전멸되었기 때문에 더더욱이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22, 23, 24번 양사이드 구간인 25, 26번이 지금 현재 23, 24 구간과 27, 28번 구간과 중첩이 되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하자면 25, 26번 2수 중에는 1수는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한번 25, 26번에 대한 숫자 판단 잘 해보시고요. 다른 자료와 비교하셔가지고 괜찮다 싶으시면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889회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설명은 여기서 마감을 하고요.
여러분들과 제가 대박날 수 있는 추천 3수 준비해서 반자동과 함께 금요일날 찾아뵙길 약속드리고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거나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살짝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픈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